아유, 다들 얼굴이 터질 것 같다. 살이 쪄서.
이틀 열심히 먹었을 뿐인데 우린 왜 이러는 거지?
이 안에 꽃이 많네.
아, 여기
이쁘다. 이거 이쁘다. 나도 지금 이거 이쁘다 생각해. 아유, 어떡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야.
냄새. 취두부다. 취두부다. 미쳤다. 취두부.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와, 냄새. 일로 가고 있었어.
구경이나 해볼래? 조개 안에 크림 들어가 있어.
예쁘긴 하다.
같다.
이건 뭐야?
이거는
스노우 크림?
로터스.
이 여자가 누구야, 이 여자가?
뭐 무슨 뭐 옛날 한 배우 아닐까?
아뜨 느르다.
생각보단 한산하다. 그치?
야, 밤에는 저 번쩍번쩍한 데 다 가지. 여기 정말 낮에 많이 올 것 같아.
응. 우와, 꽃이다, 꽃이. 아, 취두부 냄새 또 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아, 팬케이크 안에 아이스크림 넣어주나 봐.
아이스크림 아니라 생크림이야.
아, 안 할래.
맛있는데?
야, 딴 데가 나왔어.
우와.
아, 아까 저기 옆길.
여기가 메인이네.
엄마, 사람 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
우와.
여기 밤에 와야 되겠는데? 야, 밤에는 저 번쩍번쩍한 데 다 가지.
엄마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엄마, 엄마, 조금만 가까이 와봐.
하나, 둘, 셋. 하나, 뭔가 손에 뭔가 이런 거야.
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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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지. 아유, 다들 얼굴이 터질 것 같다. 살이 쪄서.
이틀 열심히 먹었을 뿐인데 우린 왜 이러는 거지?
다시 가볼까요?
네. 9번 꺾인 구복.
너무 예쁘다.
좀 서 있으라. 이거 우리 아는 음악이구나.
이거 뭐지?
그런데 이게 중국 무슨 이 전통악기를 넣어가지고 아마 연주를 한 것 같아.
응. 아, 노래 뭐지?
이 음악 우리 아는 음악이잖아.
그니까 유명한 노래잖아.
전통 악기를 이어갖고 오케스트라고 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
서머? 뭐지? 썸머인가? 썸머인 것 같아, 엄마. 우리 명당 잘 잡았네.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이 밤에 이런 데 배 타고 다니면 진짜 재밌겠다.
아, 이런 데 앉아가지고 딱 맥주를 마셔.
아름아, 이 찍어라, 할배. 할아버지 안녕. 저 사람 검은 가야금인가 검은 카페 앉았는데? 뭐 입이 어디로 바뀐데?
악기할 연주하려나?
그러니까.
그 메뉴가 너무 많아서 못 고르고 있어.
아, 너무 많다, 진짜.
진짜 다운아 너무 많아.
지금 현지에서 먹는 동파육을 하는 거야?
맛있어, 그래도.
응, 맛만 있으면 되지.
응, 내 입에 맞으면 됐어.
Sweet tomato야. 그러니까 약간 sweet chili 같은 느낌일 것 같아.
오늘 아침에 밥 안 먹지 않았어?
안 먹었지? 아, 아침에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완전 초토화 시켰어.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는 조금 이해는 안 되는 집이긴 해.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앞으로 가성비 생각 안 해야겠어.
나 근데 이게 가성비라고 생각 안 하고 왔어. 그냥 아, 동파육 맛있다고 해서.
아니야, 나는 밑에 댓글에 엄마랑 같이 오기에는 좋은 건 아니야. 그냥 조금 더.
그런 것 치곤 너무 잘 먹긴 했는데 그거는 내가 다 남겼네.
아, 무슨 소리야, 다 남겼는데.
아, 이 집 사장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좋겠네.
야, 이 가스 할명수 아니야?
잘 모르고 그걸 먹는 게
나 소화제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옆에
저 앞에 거 힘력자 아니야?
옆에 여기가 이상하게 자꾸 뻗절리네.
이거
생긴 거 우리나라 딱 할명수 같이 생겼는데?
모르겠어.
햄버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안 된대.
안 되나 봐. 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엄마.
뭔지 몰라서 못 먹어.
아, 지금 인터넷 접속이 안 되네.
나 소화제는 갖고 왔거든.
이제 동영상에 찍혀버린. 그치? 동영상에 찍혀버렸어.
근데 여기는 진짜 약간 다른 동네 같아.
오늘 또 계속 또 조금 전통적인 그런 느낌만 많이 봐가지고.
멋있어.
아니 근데 오늘 한 15,000걸음밖에 안 걸었는데 너무 피곤해.
그래? 그 정도밖에 안 걸었나?
어저께 누적이 돼서 그런가 보네.
아, 우리 초록불.
짜잔.
야, 저 지붕 말이야, 저 지붕.
네.
야, 특이하지 않냐? 어떻게 저런 색을 쓸 생각을 했을까?
근데 여기가 조명을 다 좀 빨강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빨간색?
아니, 왜냐, 원래 그냥 빨간색을 좋아하지, 중국 사람들이.
그치?
그래서 뭐도 빨간색, 뭐도 빨간색을 하는데 누구나 저거를 까먹지 않을 것 같아, 저 건물. 저 건물은 도대체 무엇일까?
호텔 아닐까?
호텔!
호텔 아니라니까.
창문이 너무 다 똑같잖아.
이틀 있었는데 되게 오래 있었던 것 같아.
지루했구나.
그게 아니라 뭔가 요즘 너무 똑같은 일상이었는데 하는 게 많으니까 뭔가 이게 하루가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
아, 많이 한 것 같아.
근데 이틀밖에 안 지났다니 너무 신기해.
그거 알아? 세 번째 날이 원래 두 번째 날보다 더 빨리 가고 네 번째 날이 세 번째 날보다 더 빨리 간다?
<laughs> 내일부터 대번에 가버리겠네.
그치? 이제 반이니까 내일이면.
이제 정신 차리면 이제 출근하고 있다니까 나.
너무 암울한 얘기 아니야? 엄마.
여기부터 내려가야 돼.
<laughs> 백미러로 찍고 있어.
아, 뭐 찍고 있는 거야?
백미러로 찍고 있어.
야, 이 공원이구나. 야, 공원이라면 나볼 거를.
우리가 얼마나 바빴는데.
엄마 한 일주일 있어야 될 것 같아. 누가 4박 5일. 야, 처음에 네가 3박 4일 하자고 하지 않았냐?
어.
3박 4일 했으면 진짜.
근데 외국 가서 3박 4일은 좀 아쉬워.
맞아.
우리 둘이 여행 가자고. 그래서 내가 나 말도 안 되는데 내가 아들은 저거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 언제까지 그럴 거야.
자기하고 내하고 뭐 말이 되나? 그래서 아, 내일은 괜찮아. 이러는 거야.
엄마, 우리는 무슨 여기서 말 돼서 여기 있는 거야?
누구는 그래도 기본적인 단어는 알아듣지.
아니, 중국어는 안 되잖아.
니아오.
이런 외국에 나와보면 진짜 영어를 좀 해야 될 텐데.
엄마 예전에 그 시원스쿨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com.
인가 했었잖아.
말도 꺼내지 마라. 말도 꺼내지 마라.
<laughs>
아니면 정말 그게 뭔가가 있잖아.
누가 안 시키니까 못하겠지, 영어.
아무나 될 수 있는 거야. 그 엄마 그 내나 미아 이모 친구 그 목욕탕 한다는 애.
진짜 말 많다.
야, 내가 이렇게 말좀 하지 언제 말하겠노?
대단한 것 같아.
어?
아니야.
개삐지.
아니야, 엄마 미안해. 많이 말해.
And do you need the toothbrush and toothpaste this time?
아,
Need us to provide it?
필요해?
뭐가?
아니, 안 필요하지 않아?
그리고 여기도 일회용 필요하면 이제 사는 게래. 그러니까 내가 일회용은 이제 안 주는구나. 그리고
자, 우리 방을 찾아라.
4519 어디 있어?
4519.
아, 넓다. 451, 저 반대쪽인가? 4519.
야, 복도가 나, 이 호텔 치고는 복도가 상당히 넓네.
축구해도 되고 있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가 봐. 오호.
오, 입구 장난 아닌데?
4519. 들어갑니까?
네.
끼워야 안
와.
오, 환한데. 좋은데 화장실 개쩌는데.
엄마 걸리는 거 하나도 없는데?
너무 좋은데? View? 높아서 뭐.
이게.
이거 걸리잖아.
정말.
이거 걸리잖아.
근데 저게 안 걸릴 수가 있나?
이따 이렇게 맥주를 마시는 거지.
꼴깍꼴깍. 천국이다. 아, 근데 진짜 엄마 호텔 view는 무시 못하겠다. 와, 저기 카트 하는 데도 있나 봐, 엄마.
카트가 뭐고?
그 마리오 카트 같은 거. 동방명주 앞에. 여기 디즈니 스토어 있어.
가보자, 가보자.
그게 뭔데?
디즈니, 미키마우스. 화하다.
코끼리가 이만하면 집에서 키우겠는데? 어? 코끼리 이만하면.
엄마 생쥐가 이만한 건 어때?
그건 좀 아닐 것 같아.